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의 James Choi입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하려고 하는 것은 영어 독해입니다. 아, 자, 그냥 영어 독해하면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영어 독해를 할 거냐? 아, 두 가지 포인트를 잡고 진행을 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우선은 정확한 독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영어 독해를 향상시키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정확한 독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분석과 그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문장 구역별 해석을 해야겠죠. 어떻게 진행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오늘 아마 잘 보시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속도보다는 정확한 해석을 집중할 겁니다. 그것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떤 걸 조금 활용할 거냐면요. 문법적인 부분을 조금 활용할 겁니다. 어, 문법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독해를 위한 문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좀 편안하게 다가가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어떤 거요? 실제 활용할 수 있는 독해다라고 했죠. 즉 영어 지문을 어디서 만나든지 우리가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으면 어떤 지문도 다 상관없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독해할 수 있잖아요. 바로 그 포인트에 맞춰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은 항상 그 두 가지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드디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우리가 진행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be동사를 활용해서 독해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나 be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에 대해서 오늘은 좀 초점을 맞추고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자, be동사 하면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한번 그걸 정리를 해봅시다. 자, be동사는 어떻게 되어져 있어요? 자, 주어와 현재형, 과거형 써져 있죠? 자, 주어 먼저 확인해 볼게요. I로 시작하는 친구는 현재형으로 어떤 걸 am을 사용하는 거 우리 알고 있고요. 과거형으로는 was를 사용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we, you, they 같은 경우는 현재형으로 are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과거형으로는 were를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어, 아주 쉽죠. 자, 근데 요것을 이제 실제 독해로 활용할 때가 가끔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어쨌거나 정리해보죠. 자, 그 다음에 he, she, it 같은 경우는 현재형은 is를, 과거형은 was를 사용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건 뭐 어렵지 않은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우리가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be동사 뒤에 뭐가 나온다? 보어가 나온다라고 하는 게 초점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우리가 봐야겠죠. 자, 보어라고 하는 것은 우선 뭐냐면 주어의 존재나 또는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해주는 거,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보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사고요. 두 번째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오는 거죠. 자, 그럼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오는데 이 명사가 들어왔을 때가 어떻게 쓰이는 거고 형용사가 들어올 때 어떻게 쓰이는 것이 있겠죠. 그것에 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명사입니다. 명사는 주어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어와 보어가 나왔어요. 보어의 명사예요. 그럼 두 개가 어떻다는 거예요? 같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개가 동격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는 어떻게 씁니까?
이 앞에 나와 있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알겠죠? 앞에 나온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그것을 해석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자, 오늘 해석의 초점은 바로 얘네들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것에 대한 예문을 좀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Thanksgiving Day is an important holiday. 두 번째 예문, Most stores are so crowded. 이렇게 두 가지 예문이 나와져 있어요. 제가 다 표시해 놨으니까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Thanksgiving Day is an important holiday. 자, Thanksgiving Day가 뭡니까? 주어가 되겠죠. 그리고 뒤에 뭐 나왔어요? is하고 동사 나왔어요. 그리고는 an important holiday. 자, 그러면 지금 보어 자리에 뭐가 나왔어요? An important holiday. holiday가 초점이죠. 지금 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어와 명사 어떻게 된다? 두 개가 동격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해석해 봅시다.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죠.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an important holiday, 어떻대요? 중요한 휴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겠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형용사 쓴 것도 확인해 보도록 하죠. Most stores are so crowded. 대부분의 상점들이요. So 매우 어떻게 해야 돼요? Crowded. 여기가 형용사예요. 상태를 나타내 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가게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 혼잡한 상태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아, 이해되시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독해를 한번 해봐야겠죠. 자, 이제 독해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의 작업을 좀 해야겠습니다. 어떤 거요? 어휘 확인하는 거죠. 자, 우리가 어휘 같은 경우는 항상 중요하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강의에서 제가 잡아드릴 수 없는 부분이 이 바로 뭐예요? 어휘입니다. 이거 본인이 직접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어휘들을 어떻게 학습하시는 게 가장 좋냐면 실제로 내가 활용해서 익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들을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간단한 문장도 좋으니까 문장을 만들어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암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나와 있는 단어들 어떤 것이 있었는지 정리해보고 하죠. 자, 일일이 확인해 볼 수는 없어요. 어, 저 일일이 모두 다 문장을 지금 만들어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 단어에서 모르시는 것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강의 영상 멈추시고도 괜찮으니까 문장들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선 진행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점검해 봅시다. Important, 중요한이라는 뜻이죠. Holiday, 휴일. Go ing, 뭐뭐하러 가다. Crowded, 붐비는, 아까 혼잡한 이런 뜻이었죠. Early, 일찍. Offer, 제공하다. Special, 특별한. Deal, 거래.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Experience, 경험. Stressful, 스트레스가 많은. Spend, 쓰다. Certain, 특별한. Item, 품목. Make money, 돈을 벌다. 이렇게 단어가 되겠습니다. 요 정도 단어는 잘 정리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잠깐 시간 있으니까요. 혹시 모르는 단어도 있었으면 꼭 정리해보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 독해로 들어가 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 중에서 뭐가 있었죠? 실제 어느 지문에서나 활용할 수 있는 독해 연습을 좀 해볼 거다라고 얘기했었죠. 바로 그것이 이겁니다.
자, 우리가 단계별로 어떤 지문을 만나도 항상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뭐냐? 바로 highlighting입니다. 자, 독해 지문에서 여러분이 쭉 읽으시면서 무엇을 찾으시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들을 찾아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문을 읽으면서 우선 내용 파악은 되셔야 되는 거예요. 내용 파악이 되시고 나서 주제와 관련된 부분 또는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되는 또는 핵심적인 부분이라 생각되는 부분을 뭐 해주시면 돼요? 하이라이트, 밑줄 쳐서 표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일 단계예요. 자, 이게 진행이 되고 나서 그러면 뭐가 돼야 되겠어요? 두 번째 단계가 되겠죠. 두 번째 단계는 note taking, 좀 쉽게 말하면 필기하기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필기는 어떻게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냐면 중요한 내용을 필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highlighting 작업됐던 거와 함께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해주시면 돼요. 어떤 거요? 디테일한 내용들도 좀 정리가 돼 주셔야겠죠. 자, 얘네 같은 경우는 문장으로 하지 마시고 단어나 구로 구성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영어 중심으로 해주시되 단 좀 다양한 단어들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떤 거 뭐 한국어도 괜찮고 뭐 여러분들이 뭐 한자를 <laughs> 사용하시면 한자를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좀 편안하게 본인이 볼 수 있게 잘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 기호와 도표, 뭐 화살표라든지 표라든지 뭐 이런 것도 적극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자신만의 약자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뭐 people 같은 경우는 피피 이렇게 그냥 쓰기도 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약자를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note taking 정리가 되시고 나서 그리고 세 번째 단계 뭐가 돼야 되겠어요? 제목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자, 글을 읽으면 항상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는데 제목을 정하는 것이에요. 자, 주제 찾기를 우리가 잘 하는데 제목은 잘 안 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글의 제목은 도대체 뭐로 정하면 좋을까를 잘 고민해서 한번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이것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 제목 정하기는요, 여러분들 주제에 대한 파악이 완벽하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뭐도 되냐면요, 여러분들 제목 관련된 문제들은 항상 많이 나와요. 어떤 시험에서든지. 그러니까 이것을 잘 하시면 모든 시험에서도 다 적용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제목은요, 중심 소재 중심으로 진행해야 됩니다. 제목은요, 중심 소재를 중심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문장보다는 명사구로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하나의 규칙이 또 있어요. 대문자 규칙을 좀 따라 주셔야 되는데요. 그 대문자 규칙이 도대체 뭔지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 이 대문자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첫 번째, 첫 단어는 무조건 대문자로 시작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전치사와 관사에는 대문자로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단어들의 시작도 다 뭐로 시작해 주시면 된다? 대문자로 시작해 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모든 책들의 영어 제목들이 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지금 제가 위에 making a title이라 되어져 있는 부분 보시면 making의 M 대문자 썼잖아요. 그렇죠? a는 관사니까 안 쓴 거고 title의 T 대문자 썼잖아요. 바 요것도 제목입니다. 그렇죠? 그러한 부분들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단계로는요, 걔네를 요약해 주셔야겠죠. summariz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단계에서 note taking 해놓으셨잖아요. 그 해놓으신 note taking을 활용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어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각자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한글로도 괜찮습니다. 한글, 영어 다 사용하셔도 괜찮으니까 어떤 것이 됐든 사용해서 요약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단 얘 같은 경우는 한글로 하셨으면 한글로, 영어로 하셨으면 영어로 완벽하게 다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내용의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제와 그리고 핵심 내용이 꼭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까 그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요약이라고 하는 것도 글이에요. 글. 그러니까 문장 하나 쓰고 문장 하나 쓰고 문장 하나 쓰고가 아니라 문장을 쭉 이어가면서 하나의 글로 만들어내셔야 된다는 것도 강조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그 글 있죠? 그 글 가지고 요렇게 네 단계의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되셨죠? 혹시 다 안 되셨으면 네 단계 모두 다 완성하고 여기서부터 진행 또 시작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주셔야 됩니까? 네, 문제풀이 해주셔야겠죠. 자, 글 바로 옆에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 풀어주시는 건데 어렵지 않겠죠. 그냥 막 풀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예요? Note taking 한 것만을 활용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보시면 안 돼요. 본문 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요약한 것도 보지 마세요. 여기서 뭐만 보세요? Note taking 하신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했었던 거. 그걸 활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 자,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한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정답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나의 note taking 잘 되어져 있나를 잘 점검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note taking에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표시를 해서 아, 여기 때문에 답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런 방식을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문제풀이까지 끝나셨고, 자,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자, 우리 앞에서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정확한 해석을 위해서 분석하고 우리가 진행해보자 라고 했었죠. 자, 여러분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안 돼요. 제 강의 바로 들으시면 안 돼요. 뭐부터 하셔야 되냐면 본인이 직접 지금 독해하셨었던 그 글로 돌아가셔서 각 문장들을 다 일일이 보시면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그리고 부사를 표시해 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끊어놓고 해석까지 정확하게 다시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문장 구역별로 해석하라는 소리는 의미 구역을 본인이 쪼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독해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까지 끊어가시면서 가시면 되는데, 주로 전치사 앞이나 접속사, 절이나 앞에 이런 데서 끊어가시면 좀 편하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진행하신 다음에 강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 되셨죠? 자, 하고 하시는 거예요, 먼저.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United States, Thanksgiving Day is an important holiday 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in the United States 뭡니까? 부사죠. 맨 앞에 나와져 있는 부사 부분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주어는 누구였어요? Thanksgiving Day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얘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동사는 그 뒤에 나오고 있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an important holiday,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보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끊어지실 분은 in the United States 여기서 끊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에서 라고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가장 중요한 휴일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들어가 봅시다. The day after Thanksgiving is Black Friday. 자, the day after Thanksgiving 이게 뭐가 돼요? 주어가 되겠죠, 얘가. 그리고 동사가 그 뒤에 바로 나오고 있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lack Friday가 보어가 되는 형태. 자, 지금 보시면 알겠죠? 지금 우리가 문법적에서 봤었던 거 어떤 거? 주어, 동사, 보어로 구성되어져 있는 be동사를 활용해서 독해하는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잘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he day after Thanksgiving이라 되어져 있는 부분으로 연결되면 될 거예요. Thanksgiving Day가 나왔는데 the day after가 되었어요. 하루가 지난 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Thanksgiving 뒷날이 되는 거예요. 다음 날은 is Black Friday라고 되어져 있는 거죠. 자, 그럼 뭐가 되겠다? Black Friday다. 뭐 이거 Black Friday는 뭐 검은 금요일 뭐 이렇게 해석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냥 Black Friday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It's an important day too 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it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얘가 당연히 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it이 가리키고 있는 건 뭐예요? The day after tomorrow? <laughs> 아니죠. Tomorrow는 아니었고요. The day after Thanksgiving Day였죠. 자, Thanksgiving 뒤에 날이었던 그 다음 날도 라고 되어지는 거예요. It'라 되어져 있고 is가 그 뒤에 바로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n important day라고 나와져 있네요. 여기는 보어가 되겠죠. 그리고 too는 부사가 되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석해 봅시다. It's an important day 끊어가시면 되겠네요. 그것은 아까 말했던 대로 어떤 날? 추수감사절 다음 날입니다. 추수감사절 다음 날은 an important day, 중요한 날입니다. Too 또한이요. 역시요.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 들어가 보겠습니다. Many Americans go shopping on Black Friday. 자, many Americans 여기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go shopping 그냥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on Black Friday 여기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끊으면서 해석해 볼게요. Many Americans 많은 미국인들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동사 나와야죠. Go shopping 쇼핑을 하러 갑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Black Friday예요. 됐죠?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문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most stores are so crowded on that day. 자, 주어 뭡니까? Most stores가 되겠죠. 얘가 주어가 될 거고 그 뒤에 바로 나와 있는 be동사 보이시죠? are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o 부사입니다. 그리고 crowded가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죠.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시간을 알려주고 있는 부사 on that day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끊으면서 해석해 볼까요? Most stores are so crowded. 대부분의 가게가, 대부분의 상점이 매우 crowded, 혼잡합니다. 끊어가시고요. On that day, 그날에요. 됐죠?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In fact, it is the busiest shopping day of the year. 자, in fact 여기가 뭐가 돼요? 부사가 되겠죠. 그리고 it이 주어가 되겠는데 이 it이 가리키고 있는 건 누구예요? 바로 앞에 있었던 that day가 되겠죠. Black Friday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Is가 바로 뒤에 나오는 be동사, 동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e busiest shopping day of the year. 자, 동격이죠. it가 동격입니다. 그러니까 보어 처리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볼게요. In fact, 끊어갈게요. 사실 it is 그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것이 the busiest shopping day of the year. 일 년 중에 가장 바쁜 쇼핑 day라고 합니다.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Stores open early in the morning on Black Friday. Stores, 가게들을 얘기해주고 있는데 얘가 뭐가 되겠어요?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바로 나오고 있는 open은 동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early는 뭐가 되겠어요? 부사가 돼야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in the morning도 부사가 되는 형태가 되겠고요. 또 on Black Friday도 부사입니다. 자, 영어는요, 주로 뒤에 이렇게 계속해서 부사를 많이 붙여서 추가적인 설명을 해줄 때가 많아요. 그 부분 잘 끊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끊어서 해석해 봅시다. Stores open, 가게들이 연다라고 합니다. 어떻게요? 언제요? Early, 일찍이요. 그리고 언제요? In the morning, 아침이죠. 그러니까 아침 일찍 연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끊어갑시다. On Black Friday, 언제요? Black Friday예요. 자, 그 다음 they offer all kinds of sales and special deals 되어져 있습니다. They가 주어가 될 테고요. Offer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ll kinds of sales, 여기가 목적어. 또 하나 있죠? Special deals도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들이 offer, 제안하고 제공하는 거예요. 뭘 제공하고 뭘 제안해요? 이 목적어 두 가지가 되겠죠. All kinds of sales, 판매품들의 모든 종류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모든 판매품들의 뭘 하고 있다? All kinds, 그러니까 모든 종류를 판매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pecial deals, 특별한 가격 제한도 해주고 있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실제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면 뭐예요? 가장 저렴한 가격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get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Unfortunately, the Black Friday shopping experience is stressful for some people. 자, 좀 기네요. Unfortunately, 자, 부사가 먼저 나와져 있고요. 주어 누가 될까요? The Black Friday shopping experience까지가 모두 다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is가 그 뒤에 be동사로 나왔죠? 동사가 되겠고요. Stressful이 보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가 되겠습니다. For some people은 당연히 부사가 되겠죠. 자, 끊어놓고 해석해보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Black Friday shopping experience, Black Friday에서 쇼핑을 한 경험이라고 하는 것은 is stressful, 스트레스가 많은 것이 됩니다. 누구에게 있어서는? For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에게 있어서는요. 됐죠? A lot of shoppers spend too much money. A lot of shoppers 주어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동사 spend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oo much money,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부분이겠죠. 많은 shopper들이요. 쇼핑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요. spend, 사용하죠. 뭐를요? Too much money. 너무나 많은 돈을요. They sometimes fight other customers over certain items. 자, they가 지금 주어가 될 테고요. Sometimes는 빈도부사요. 그쵸? 가운데 들어가 있는 부사가 되겠고요. Fight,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ther customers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over certain items가 부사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해 보죠. They sometimes fight. 그들은요, sometimes 때때로 fight 싸운다고 합니다. 누구랑 싸워요? Other customers 다른 손님들과요. 다른 고객들과요. 끊어갑시다. Over certain items 특정한 어떤 상품들에 대해서요. 자, 내가 살려고 하는데 저 사람도 살려고 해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싸우게 되는 거죠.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But it is a great day for stores because they make so much money. 자, but 하고 시작하고 있는데 접속 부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it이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뒤에 바로 나와 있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A great day 여기가 보어가 되는 형태가 되겠고요. For stores 여기가 부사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느낌 오시죠? 제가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있는 거 잘 보시면서 본인 거랑 잘 비교해 보셔야 돼요. 내가 한 거랑 잘 맞나 확인하셔야 됩니다. Because 접속사로 되어져 있고요. They가 주어, 그리고 make가 동사, 그다음에 so much money가 목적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접속사가 나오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개 나올 수 있어요. 절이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게 접속사니까요. 자, 그러면 but 끊어합시다. 하지만 it is a great day. 아주 훌륭한 날이라고 합니다. 아주 좋은 날이에요. 누구에게 있어서? For stores, 가게들에게 있어서는요. 왜 그래요? Because 하고 설명해 주네요. Because they make so much money. 너무나 많은 돈을 어떻게 할 수 있으니까? 벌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 됐죠? 자, 그러면 넘어가서 바로 이제 뭐 하겠어요? 과제 우리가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과제 두 개밖에 안 드릴게요. 두 문장이에요. Delivery is free 그리고 an open ending is a powerful tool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오늘 be동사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히나 살펴봤으니까 be동사에 주의해서 분석하고 해석 한번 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미라클 영어의 James Ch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